반갑습니다. 오늘은 급매 물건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예전에 저희들이 현장을 한번 다녀온 물건인데 금액이 대폭 조정되어 가지고 급하게 소유주의 개인 사정으로 급하게 나온 물건입니다. 아주 급매 물건입니다. 너무 싸게 나왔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밀양시 단장면 구천리입니다. 임야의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로 나오고 있고 표충사 입구 단장계곡 계곡 시전천을 접하고 있습니다. 물 사용이 아주 편리합니다. 시전천을 접해져 있습니다. 전기, 도로, 물 다 완벽하게 우리 땅 주변으로 해가지고 갖추어져 있습니다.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 하천구역, 소하천구역에 접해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포충사, 단장계곡, 시전천을 접해져 있고 26,552평, 매도금액이 얼마 전에 1억 5천에 나왔습니다. 1억 5천에 나왔는데 지금 현재 소유주의 급한 사정으로 급매가로 9,500만원 대폭 내렸습니다. 5,500만원 내렸습니다. 정말 기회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지금 빨간색 선하고 파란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땅입니다. 이 땅이고 빨간색 선은 경사도 약 한 25도 내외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파란색 선은 한 30도 내외 그 정도로 나오고 있는 그런 곳이고, 이 보시면 왼손편에는 밀양시 시에서 들어갈 수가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경부고속도로 서울주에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반반 정도의 고속도로에서 반, 시청에서 반, 그 정도 위치에 있고 밀양댐 아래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확대를 시켜서 살펴보면 여기가 밀양댐이고, 밀양댐에서 쭉 내려가다 보면 펜션 밀집 단지가 아주 많습니다. 펜션, 캠핑장, 가든 이 주변으로 해가지고 한번 살펴보면 쭉 내려가다 보면 다 펜션입니다. 여기도 펜션, 여기도 펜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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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램핑장, 또 가든, 펜션, 펜션 쭉 쭉 해가지고 주변에 1급수 캠핑장이 몰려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변에 전원주택도 다수 있고 펜션도 다수 있고 방향은 동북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북향이라고 보시면 되고 차량 진입 아주 원활하고 그 도로로 해가지고 지금 파란색 선이 지금 차량 진입으로 될 수 있는 기고, 지금 한겨울에 밀양천이 약간 시전천이 좀 말란 것 같이 보이지만 지금 현장에 가보시면 물이 많이 흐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파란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도로입니다. 굽이굽이 도로가 저희들 땅 옆으로 해가지고 잘 접해져 있는 모습입니다.
경치도 너무 좋고 보시다시피 도로 옆으로 해가지고 전신주 쭉 서가 있고 또 시전천이 옆에 있어가지고 물 사용도 아주 편리하고 밀양 단장면 이쪽에 구천리 이쪽에 평당 한 3,650원 꼴 정도 칩니다. 몽땅 9,500만원 하면 26,552평 3,650원 정도 치는데 이 정도 금액이면 도로 접해져 있고 전기 접해져 있고 물 접해져 있는 땅이 이 정도면 정말 괜찮습니다. 도로는 이렇게 굽이굽이 잘 접해져 있습니다. 너무나도 괜찮은 물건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말았으면 싶습니다. 이렇게 싸게 나오기 힘든 동네고 이렇게 싼 매도 금액도 힘듭니다. 나는 자연인이다처럼 사용하기 너무 편리하고 농막 하나 지으시고 임업활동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고 아시는 분은 아실 것입니다. 밀양 단장 이쪽에 철탑이 안 지나가는 지역에 이 정도 금액이면 너무나도 괜찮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담당자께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경상남도 밀양시 단장면 구천리 두 필지고 포장도로 잘 접해져 있고 전기 잘 접해져 있고 물까지 완벽하게 접해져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몽땅 9,500만원입니다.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